건봉사 극락전 구들입니다. 지금 어, 지표조사를 하면서 과거의 고래뚝이라든지 어, 개자리라든지 뭐 이런 것은 다 지금 그 사라졌습니다. 에, 옛날 사진에 근거해가 설명을 해보면은 이 중앙방, 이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중앙방에는 어, 아궁이, 솥아궁이 하나에 불길이 세 갈래로 도르는 것입니다. 세 갈래로 도르는데 한 갈래에 고래뚝이 세 구멍씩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 열, 어, 넉자 골방이 두 개 있는데 거기는 어, 솥아궁이가 아니고 그 부, 불을 보조로 방이 어, 따뜻하기 위해서 보조로 어, 불을 지피는 그런 그 함실 아궁이가 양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것은 이 어, 열두 자 방에서 들어오는 이 아홉 개의 어, 고래로 불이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그 불이 들어오고 여기에 개자리가 있고 또 여기에서는 흩은 고래로 해가지고 어, 이쪽에서는 불이 세게 오기 때문에 줄고래로 왔지만은 여기서는 세로 긴방이, 세로 긴방일 경우에는 습기가 밀리기 때문에 여기 불길이 저까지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뜨거운 것이 어, 퍼질 수 있는 그 평고래, 어, 균등하게 열이 갈 수 있는 평고래를 해가지고 줄고래가 아니고 흩은 고래를 놓은 것입니다. 흩은 고래를 놓고 여기에서 어, 연기가 나가는 연도가 어, 있고 이쪽에서도 연도가 있고 이 중앙에서도 연도가 나가게 된 그, 어, 굴, 마지막에는 저게 굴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벽은 최근자에 새로 어, 석축을 하면서 만든 것이지 이 에, 옛날에 그 이 방에서 나오는 고래하고는 이거 먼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가장 핵심적인 것은 여기에는 줄고래고 여기는 흩은 고래고 양쪽에는 쪽구들이 에, 함실 아궁이로 양쪽으로 이렇게 그 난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구조가 어, 건봉사 어, 극락전의 그, 어, 어, 고래인 것입니다.